한 노인이 무덤 앞에 낡은 꽃신 한 켤레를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그 꽃신은 50년 전의 것. 색은 바래고 헤어졌지만 노인은 그것을 보물처럼 소중히 간직해왔지요. 미안하오. 내가 당신을 지키지 못했소. 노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그는 한때 잘나가던 양반가의 도련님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사랑했던 여인은 백정의 딸이었습니다. 신분의 벽은 너무나 높았지요. 50년 전 두 사람은 신분을 뛰어넘는 사랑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여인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버렸고 남자는 평생 그 죄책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무덤가에 놓인 낡은 꽃신, 그 안에 담긴 절절한 사랑 이야기를 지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 곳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야담세상이 2026년 한 해에 쏟아질 복을 보내드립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김진우라는 양반가의 도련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김진우는 잘생기고 학식도 뛰어난 젊은이였습니다. 집안도 부유했고 앞날이 창창했지요. 그의 아버지 김대감은 마을에서 가장 큰 세력가였습니다. 아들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었지요. 진우야, 너는 우리 집안의 자랑이다. 훌륭한 양반이 되어야 한다. 김진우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양반으로 태어나 지켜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신분, 체면, 가문의 명예. 어느 봄날 김진우는 장터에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한 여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인의 이름은 이화였습니다. 20살의 아름다운 여인이었지요. 이화는 천을 팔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은 거칠었지만 얼굴은 맑고 순수했습니다. 김진우는 한눈에 반했습니다. 하지만 곧 알게 되었지요. 그녀가 백정의 딸이라는 것을. 저 여인은 백정 이만복의 딸이라더군. 아무리 아름다워도 천민이지. 양반이 거들떠볼 사람이 아니야. 김진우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김진우는 몰래 장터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화를 멀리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어느 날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씨, 저 천을 하나 사고 싶습니다.
이화는 고개를 들어 김진우를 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동자는 맑았습니다. 이 천은 좋은 천입니다. 이화는 수줍게 말했습니다. 아씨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이화입니다. 아름다운 이름이십니다. 저는 김진우라고 합니다. 이화는 놀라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진우, 마을에서 가장 높은 양반가의 도련님이었습니다. 또 도련님께서 왜 저 같은 아씨를 다시 뵐 수 있을까요? 이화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가슴이 뛰었지만 두려웠습니다. 안 됩니다. 도련님과 저는 신분이 다릅니다. 신분이 무슨 상관입니까? 저는 아씨가 좋습니다. 이화는 눈물을 글썽이며 도망치듯 자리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김진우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장터에 나가 이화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두 사람은 가까워졌습니다. 도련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사람들이 알면. 괜찮습니다. 저는 아씨를 사랑합니다. 이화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저도 도련님을. 두 사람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두 사람의 관계를 알게 되었습니다. 양반 도련님이 백정의 딸과 만난다더군. 세상에, 이게 무슨 추문인가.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고 김대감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진우야, 이게 무슨 짓이냐? 김대감은 분노했습니다. 아버님, 저는 이화를 사랑합니다. 사랑? 백정의 딸을? 너는 미쳤구나. 신분이 무슨 상관입니까? 이화는 착하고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닥쳐라. 양반이 천민과 혼인할 수는 없다. 당장 그 여자를 잊어라. 김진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님, 저는 이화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다. 김대감은 아들을 집에서 내쫓았습니다. 김진우는 이화를 찾아갔습니다. 이화, 우리 함께 도망가요. 이 마을을 떠나 다른 곳에서 살아요. 하지만 이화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돼요, 도련님. 제 때문에 도련님의 인생이 망가져서는 안 돼요. 당신이 없으면 내 인생은 의미가 없소. 도련님은 양반이세요. 훌륭한 사람이 되셔야 해요. 당신과 함께라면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소. 이화는 김진우를 꼭 껴안았습니다. 도련님 사랑해요. 두 사람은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이화의 아버지 이만복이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이화야, 너는 김도련님과 함께 갈 수 없다. 아버지, 도련님은 양반이다. 너와 함께 있으면 평생 천대를 받을 것이다. 하지만 아버지, 저는 도련님을 사랑해요. 사랑만으로는 세상을 살 수 없단다. 신분의 벽은 너무 높아. 이만복의 목소리는 슬펐습니다. 그는 딸을 사랑했지만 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화야, 도련님을 위해서 떠나거라. 그날 밤 이화는 결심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그를 놓아주기로. 다음 날 아침 김진우는 이화를 찾아갔습니다. 이화, 오늘 밤 떠나요. 준비는 다 되었소? 하지만 이화는 차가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도련님, 저는 도련님과 함께 갈 수 없어요. 무슨 소리요? 왜 갑자기? 저는 도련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김진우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화, 거짓말이지요? 어제까지만 해도 저는 단지 양반 도련님의 배경이 좋았을 뿐이에요. 진심이 아니었어요. 이화는 눈물을 참으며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이화, 제발 저를 잊어주세요. 김진우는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이화의 눈빛을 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사랑이 가득했습니다. 이화, 거짓말이지요. 당신은 나를 사랑하고 있소. 아니에요. 제발 가주세요. 김진우가 이화의 손을 잡으려 하는 순간 이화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가세요. 제발 가세요. 김진우는 할 수 없이 돌아섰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이화는 혼자 마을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가진 것은 단 하나. 김진우가 선물한 꽃신 한 켤레뿐이었습니다. 이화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혼자 살기로 했습니다. 김진우는 이화를 찾아 헤맸습니다. 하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김진우는 산속에서 이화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이화는 이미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이화, 이화. 김진우는 그녀의 몸을 끌어안고 울부짖었습니다. 이화의 손에는 꽃신이 꼭 쥐어져 있었습니다. 김진우가 선물한 그 꽃신. 미안하오. 내가 당신을 지키지 못했소. 김진우는 평생 그 죄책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50년이 흘렀습니다. 김진우는 이제 백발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평생 장가를 가지 않았습니다. 오직 이화만을 사랑했습니다. 해마다 봄이 오면 그는 이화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손에는 늘 그 낡은 꽃신을 들고 이화, 보고 싶소. 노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내가 용기가 없어서 당신을 지키지 못했소. 신분 따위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나는 왜 그것을 두려워했을까? 노인은 꽃신을 무덤 앞에 조용히 놓았습니다. 이제 곧 내가 당신 곁으로 갈 것이오. 조금만 기다려 주시오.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봄바람이 꽃신을 스쳤습니다. 그해 여름 김진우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이화의 무덤 옆에 묻어주었습니다. 두 개의 무덤, 그 사이에는 낡은 꽃신 한 켤레가 놓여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두 분은 평생을 사랑했지만 신분의 벽 때문에 함께하지 못했다. 하지만 죽어서는 함께하고 계시니 그것이 위안이로다. 해마다 봄이 오면 무덤가에는 들꽃이 가득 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이화의 꽃이라 불렀습니다. 그녀의 사랑이 꽃으로 피어난 것이라고. 그리고 바람이 불 때면 꽃신이 미풍에 흔들렸습니다. 마치 두 사람이 춤추는 것처럼. 진정한 사랑은 신분을 넘어선다. 비록 세상이 그들을 갈라놓았어도 사랑만큼은 영원하다. 낡은 꽃신은 오늘도 그곳에 있습니다. 50년의 사랑을 증명하듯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애정 어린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재밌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가득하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야담과 옛날 이야기가 가득한 야담 세상이었습니다.